2024 창의융합 수학과학축전이 지난 12일 여수시 거북선 공원에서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 등 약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창의융합축전에 참가한 학생들이 머리를 맞대고 삼각퍼즐로 만들어진 종이접기에 한창입니다. 축전에 참가한 학생들은 스도쿠 풀기와 미로찾기, 로봇 코딩 교육 등 36개의 체험부스와 풍선 나누기 등 다양한 이벤트도 열어 참여하는 관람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이 수학과 과학의 호기심과 흥미를 높이고 보다 친숙하게 접근하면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는 다양한 창의융합 프로그램 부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스 진행자로 참여한 여수초등 수학과학교과연구회, 여수영재교육원 등 여러 단체에서 40여 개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해 관람하는 학생들에게 설명하고 체험하게 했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서 학생들이 수학에 흥미와 관심을 갖게 되었고 과학적 탐구 능력을 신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생, 학부모님들이 열심히 참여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이번 축제가 더욱 빛난 것 같습니다.
이번 축전은 유아와 초등학생들이 여러 실험과 체험으로 과학적 사고력과 호기심을 키울 수 있도록 기획됐으며 특히 수학적 논리력을 요하는 프로그램이 다수 운영됐습니다.
수학이랑 과학이랑 이렇게 접목해서 해보니까 어때요?
학교에서 배웠던 거를 여기 와서 해보니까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도 와서 해보고 싶어요.
오늘 어떤 체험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백고동 소리가 나는 피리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만들어 보니까 어땠어요?
이 공기의 원리에 배우면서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좋았어요.
이번에 체험해보니까 수학과 과학이 어땠어요? 재밌어졌어요? 어땠어요?
모르는 것도 많이 배워서 재밌고 더욱더 배우고 싶어졌어요.
주말이라서 아이들 데리고 거북선 공원에 왔는데 이렇게 좋은 참여 행사가 있어서 너무 즐겁고요. 학교에서 하는 수학과 과학을 여기서 체험을 통해서 연결해서 많은 활동을 하다 보니 친구들이 더 재밌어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수학적인 개념을 풀어주기에 너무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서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이 정말 많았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체험으로 학생들에게 수학과 과학에 대한 흥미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이번 축전은 미래의 소중한 창의 융합 인재로 성장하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남해안뉴스 이소영입니다.